여러분이 2024년도 코인 시장에서 지금 잘 보셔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트렌드를 봐라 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의 흐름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수익에 다가서기 위해서 바로 눈앞에 있는 정보조차 얻을 수 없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에게 오늘 영상이 그 작은 기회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40대 전후 연금처럼 모아갈 수익을 내드리고 싶은 등대가 되어드릴 crypto 혁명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업비트 거래소의 종목 대부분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락이라는 개념보다 약하락, 약보합의 관점에서 하락세에 힘을 받지 못하고 상승세보다 하락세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죠. 지금 가장 중요한 게 하락도 하락인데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빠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업비트 상장 코인들 중에 하루에 10억 내외의 거래량이 발생하는 코인들이 한 20가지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히포크랏, 심지어 메이저 코인인 테조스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잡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 있다 볼 수 있겠지만 불장 때 잡코인들도 기본 거래량이 100억 원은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10억 원도 발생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업비트에 상장되어져 있는 코인들 모두가 하락하는 중이다라는 부분입니다. 업비트에서 오늘 특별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은 이거다라고 뭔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코인 시장의 트렌드를 확인하시면 앞으로 어떤 곳에서 돈을 벌 수 있을지, 돈을 벌 가능성이 있는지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시바이누 코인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돈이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거래소 업비트를 살펴보시게 되면 코인 시장의 하락장에 암호화폐와 거리를 좀 둬야 되는 건 아닌가, 거래를 멈춰야 하는 것은 아닌가, 떠나야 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시야를 넓혀서 보시면 거래소마다 거래량이 다르고 상승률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요즘 밈코인들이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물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래에 이렇다 할 큰 변화를 보이지 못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도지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밈코인들을 살펴보시면 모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밈코인들을 한번 살펴보면 밈코인의 트렌드 시바이누가 최근에 하루 동안에 5% 이상의 가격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고요. 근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21조나 되는 엄청나게 거대한 녀석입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중에서 시가총액 랭킹 12위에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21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기업인 LG전자가 시가총액이 17조인데 시바이누가 시가총액이 LG전자 시가총액보다 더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바이누가 하루에 5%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 이미 거대 코인으로 자리 잡았고 거대한 메이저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은 아직도 큰 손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최근에 또 시바이누가 소각이 되었습니다. 이틀 전 기준으로 24시간 동안 182만 5285개의 시바이누가 소각이 되었습니다. 시바이누 소각은 커뮤니티 내의 주요 관심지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시바이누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소각은 말 그대로 코인을 없애는 행위를 말하죠. 코인을 없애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가격 상승 유도라 말할 수 있습니다. 소각 이후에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희소 가치가 생기게 되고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바이누 측에서도 의도적으로 소각해서 고객에게 혜택을 주기 위한 목적도 있고요. 자, 그리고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주목하고 있는 흔적이 지속적으로 포착되고 있는데요. 과거에 5월 2일이죠. 가상화폐 거래소 로빈후드에서 비공개 지갑으로 거의 2조 개에 달하는 시바이누 토큰이 이동하는 것을 목격을 하게 되면서 시바이누의 상승을 예상하는 분석가가 있었고, 고래의 움직임을 기록하는 웨일 얼라트 같은 경우에 거래가 8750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두 번에 걸쳐서 이동을 했으며 이것은 잠재적으로 시바이누에 상당한 영향을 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로 자금이 쏠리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러한 것이 트렌드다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실 이것뿐이 아니죠. 이더리움 계열의 시바이누는 ERC20 토큰 이더리움 체인에서 1000조 개를 발행을 했고, 처음 출시되었을 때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전체 공급량의 50%를 유니스왑으로 잠그고 나머지 50%를 이더리움의 창립자 비탈릭 부테린에게 보내서 보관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만큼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과 시바이누의 고객에 대응하기 위한 준비가 사전에 철저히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ETF 이슈로 인해서 이더리움 계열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시바리움이 주목을 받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시바리움은 시바이누에 의해서 출시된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레이어 2 블록체인입니다. 시바리움의 개발자들이 시바리움 네트워크를 통해서 탈중앙화 금융, DeFi 분야를 확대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바이누의 상승세에 더 나아가서 시바리움에게까지 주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이죠. 지금 코인게코의 밈코인 섹터를 보면요. 밈코인들은 상승하려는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어제 기준에서부터 지금까지도 전부 파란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기준으로 보실 때도 도지코인만 아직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를 제외하면 시바이누는 8.6%, 페페는 5.2%, 도구 위엣은 22.7%, 플로키는 16.1%, 봉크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큰 상승률을 보여줬었고 일주일 단위로 봤을 때 3.7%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오브밈, 봄코인 같은 경우에도 저번 주에 17%의 상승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이번 주간의 일주일 동안에도 8.1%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순위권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래에 급상승을 보여준 도그코인 그리고 마가코인 같은 경우에도 각각 108% 그리고 61.4%의 상승하는 모습으로 순위권에 들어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큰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이슈가 되었었던 터보코인도 일주일간에 131%의 상승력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캐디너 독스 월드 같은 경우에 뮤코인이죠. 주간 45.6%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지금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떡상을 하고 있습니다. 밈코인이 이전 같은 경우에는 scam 코인이다 뭐다 이러면서 인정을 받지 못했던 시기도 있었지만 도지코인, 시바이누 그리고 현재 페페까지 포함해서 메이저 코인으로 이미지가 자리를 잡아가면서 지금 같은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잘만 선택하시고 정보만 잘 취한다면 밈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아쉽지 않은 선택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풀매수하지 않는 선에서 전략적으로 들어가야 밈코인 투자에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2024년도에 주목해야 할 밈코인 중에 또 하나의 살펴보셔야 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미국 대선 관련 코인 중에 트럼프의 지지율이 올라가면서 또 얼마 전에 암호화폐 역대급 긍정적 지지 발언으로 급등세를 보였었던 바로 마가코인이 있겠죠. 그런데 이런 밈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서 다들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는 쉽게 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BITGET, OKX, gateio 등 세계 메이저 거래소들 중에서 gateio 거래소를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밈코인들이 모두 상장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트렌드는 확실하게 하나의 거래소에만 몰입되어 있다라는 것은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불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만 본다면 돈을 잃는 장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야를 넓혀서 해외 거래소를 사용할 줄 안다면 돈을 버는 장이 계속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외 거래소를 사용할 줄 모르겠다 또는 나는 귀찮아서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아래 링크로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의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뿐만 아니라 앞으로 떡상할 코인들의 정보들까지 모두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 시크릿 부티크에서 연금 프로젝트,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12단계의 과정으로 초기 투자금 지원부터 무료 교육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로 진입하셔서 혁명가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뜨리지 않고 확인되는 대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